첫 번째 제품은 국민흙침대입니다. 가격부터 살펴보면 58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먼저 국민흙침대는 20년 이상 사랑받아온 검증된 브랜드입니다. 고객 만족도 부문에서 2년 연속 대상을 받은 이력이 있으며 품질에 대한 신뢰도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잠들 때부터 아침까지 몸을 회복시키도록 설계된 온열 침대입니다. 이 침대는 원적외선과 피톤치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몸속 깊이 스며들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의 뻐근함이 완화됩니다. 또한 피톤치드로 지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좀 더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제품 구성에는 흙침대 하나만으로도 매일 찜질 효과를 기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춤 온도 설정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깊은 잠과 따뜻한 아침을 도와줍니다. 안정성을 위해 전 제품은 라돈 및 전자파 검사를 거쳐 출고되면서 수맥 차단 시스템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수면 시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온열 시스템에는 특허받은 탄소 면상 발열체가 사용됐으며 전체 온열 시스템은 총 9단계로 완성되어 있고 탄소섬 면상 발열체 외에도 편백 원목 목재층 방습지, 전자파 차단 차폐지, 수맥 차단 차폐지, 온도 센서, 과승 방지 센서, 황토숯 옥본류 고밀도 스펀지, 프리미엄 패브릭 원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르신부터 아이까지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으며 골다공증 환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무릎 높이인 약 40cm로 제작되어 낙상사고를 예방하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조절기는 좌우 듀얼로 구성되어 있어서 각자 원하는 온도를 독립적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딱딱한 보료는 허리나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걱정이 되신다면 푹신한 보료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디스크 통증이 있거나 추위에 민감하신 분, 자주 깨거나 수면이 어려운 분, 그리고 튼튼한 원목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동서가구 흙침대 돌침대입니다. 가격부터 살펴보면 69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자연 건조 방식 황토로 제작된 동서가구 흙침대입니다. 이와 함께 천연석재인 홍맥 반석으로 만들어진 돌침대는 온열요법에 적합하며 자연석의 특성상 온도 유지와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편백나무 피톤치드가 함유된 슬림 디자인과 인볼브 공법이 특징입니다. 편백나무는 피톤치드 성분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허 등록된 인볼브 미니멀 규격 공법은 홈 케어 패러다임 디테일 트렌드 컨셉을 추구합니다. 이 디자인은 작은 차이가 건강한 침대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모토입니다. 이 침대는 고급스럽고 앤틱 스타일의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침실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침대 프레임은 크고 두툼하게 설계되어 안정감을 제공하며 견고한 프레임 구조는 안전성을 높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헤드 부분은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이 적용돼 오랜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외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footboard는 넓고 깔끔하게 설계되어 답답함 없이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원목 무늬를 최대한 살린 디테일은 제품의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을 더하며 내구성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연의 선물인 동서약돌 천연석을 사용하여 온열요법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분리 난방을 통한 좌우 온도 조절 컨트롤러로 여름철에는 시원한 효과를, 겨울철에는 따뜻한 온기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 각각의 취향과 환경에 맞춰 난방 설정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석재의 결로 현상이 적고 높은 밀도로 인해 내마모성과 마찰 강도가 뛰어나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천연석의 두께는 17에서 20mm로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현대의료기 흙침대 돌침대입니다. 가격부터 살펴보면 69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먼저 이 돌침대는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헤드프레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원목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려내었으며 간결하면서도 입체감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견고한 프레임은 정교한 조각 구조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앤틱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넓은 사이즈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이 가능해서 두 명이 사용할 경우 좌우 각각 온도를 독립적으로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온돌 시스템의 온도 조절은 20도에서 50도까지 가능하며 또한 건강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안전도 신경 썼는데요. 바이메탈 센서로 이중 과열 안전장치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동양의료기 흙침대 돌침대입니다. 가격부터 살펴보면 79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먼저 이 제품은 국내 유일하게 맞춤 제작이 가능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채소를 키워 먹을 수 있는 순수 생황토로 안전한 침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연과학적인 디톡스 온열요법을 경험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 재료 선택도 주목할 만합니다. 좋은 나무와 건강한 재료를 사용하며 원단 역시 최상급으로 선택되어 제품의 품질을 높였습니다. 다만 판재 선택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통기성도 뛰어나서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한다고 하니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항곰팡이와 탈취 기능입니다. 대장균, 포도상구균, 암모니아 가스에 대한 검사를 통해 탈취 및 정균 감소율이 99%에 이른다고 하니 방역과 쾌적함 두 가지를 모두 챙기실 수 있겠네요. 특히 약돌 바이오 힐링 세라믹이 포함되어 있어서 모든 신체 부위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최적의 체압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인 것 같고요. 그리고 화학색소를 사용하지 않고 자연 연마 방식으로 제작되어 피부 자극이 적도록 신경 썼다고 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요. 내구성도 뛰어나서 한번 만든 제품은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탄성과 보관력이 좋아서 사용 기간 동안 형태 유지가 우수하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촉진, 항균작용, 세포 활성화, 근적외선 효과, 피로회복, 통증 완화 등 다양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목적으로 설계되었다고 하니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수면 동안 최적의 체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3D mesh 소재를 활용한 쿠션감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모든 신체 부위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3D 해주옥 사문석만 사용하고 황토와 수출 재료로 만든 세라믹 볼이 포함되어 있어 자연 친화적인 재료를 활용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쇼핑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